지난 28일에 이명박 전 대통령이 자신의 SNS를 통해서 현 정부의 적폐청산에 반발하는 입장을 발표를 했습니다. 이게 또 화제가 됐고요.
그 원인을 제가 분석을 해봤어요. 심리적으로. 그랬더니 일단 조급해요. 그리고 두려움에 휩싸였다. 조사를 받을지도 모른다는. 그래서 거기에 대한 대응을 시작했다. 전쟁의 개념으로 본다면 개전을 선언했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는데요. 지금 원세훈 원장은 워낙 신복이기 때문에 대통령한테 보고하지도 않았고 대통령이 지시하지 않았다. 이렇게 할지도 모른다는 확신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원세훈 원장은 논란이 많이 갈 것이고 그리고 지낸 기간이 길잖아요. 원세훈 전 원장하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신복이기 때문에 믿는 구석이 있을지 몰라요. 그런데 이명박 대통령이 이렇게 입장을 표명하기 시작한 것은 김관진 전 안보실장 때문이에요. 김관진 안보실장이요. 이런 문건이 나왔어요. 2012년 3월 10일자인데요. 사이버사 관련 청와대 협조회의 결과 문건이 공개됐어요. 여기에 뭐라고 돼 있냐면 사이버사 군무원 증원을 두고 대통령께서 두 차례 지시한 사항이다라고 이렇게 언급하고 있습니다. 국방부 사이버사 관련된 문건에서 이렇게 돼 있고요. 좌파 문화예술단체 블랙리스트 작성해서 2009년 2월 20일 날 작성된 문건인데요. 이것은 VIP의 보고 이런 문건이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원세훈 전 원장이 구속되고 하실 때는 짐작은 아 대통령도 알고 있었겠지, 보고했겠지, 지시했겠지 이런 짐작은 할 수 있었지만 그건 증거가 안 나왔거든요. 이것이 뭐냐면 이명박 대통령으로 하여금 이제 원세훈뿐만 아니라 김관진 국방부 장관이 했던 김관진 장관과 관련된 이런 증거들 문건들이 나오는데 이걸 어떻게든 부인을 하고 어쨌든 이걸 탄핵을 시켜야 본인이 모면을 하는 거 아닙니까?
예.
그것이 점점 옥죄어 오고 있다라는 증거로서 이런 것을 발표하게 됐다. 저는 이렇게 분석.
이 저녁에 좀 생뚱맞은 얘기 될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이명박 전 대통령이 거꾸로 내가 재임하는 동안에 재직했던 국정원장 원세훈 원장이 여러 부정비리 사건에 연루돼가 구속되고 서울고등법원에서 4년 중형을 선고받고 또 추가로 해서 불법한 정치 공작, 정보 수집과 관련돼서 조사를 받게 된 데 대해서 그 당시 대통령으로서 나는 국민 여러분들에게 정말 송구스럽게 생각한다.
아, 거기 사과를 먼저 해야 되네.
어떻든 나의 정치 도의상의 책임을 내가 어떤 형태든 질 생각이다. 그리고 저에게로 향해져 있는 그 수사가 진행된다고 한다면 저는 그 수사에 기꺼이 응할 것입니다.
그렇게 말하실 분이 아니지.
한번 이래버렸으면 어찌 됐을까?
잃어버렸으면 이제 멋있긴 한데요.
무슨 문제가 생기냐면 원세훈 전 원장이 아, 나 사실 다 보고했고 지시받았다.
멋있긴데
이제 이렇게 나올 가능성이 꽤 높아지죠.
그 본인이 그것도 항복해버리는 거예요.
그거는 예.
아니 근데 변호사님 있죠.
본인이 아주 그 항복해버리는 왜 그러니까 역대 대통령
이명박 대통령이 그것은 그 연목구어라고 생각하고요.
터무니없는 소리야?
예.
<laughs> 아, 여기서
이명박 대통령이 퇴임 시에 뭐라고 했냐면요. 이명박 정부는 도덕적으로 완벽한 정권이라고. 본인이 그랬어요. 그래서 지금도 이렇게 확신을 하고 있을 수 있어요. 자, 그런데 이명박 대통령이 왜 제 예상보다 앞서서 이렇게 페북의 입장을 발표했을까?
아니 여기에 관련해서 뭐 정청래 전 의원이 또 미니 판도라를 준비를 하셨다고.
네네.
준비 참 많이 하세요.
준비 저는 많이 합니다. 이 시대의 참 준비인으로서.
예.
이명박 대통령이 진짜 하고 싶었던 얘기, 그리고 앞으로 입장 표면하면 이런 것이 저는 예측이 돼요. 제가 5가지 sentence로 정리했습니다.
아, 이명박 전 대통령의 앞으로의 네네.
가상 입장문, MB의 속마음. 제가 이명박 대통령이라면 이런 심정이고 이렇게 발표할 것 같아요. 첫 번째, 대한민국이 지금 최악의 위기다.
네.
이런 거 할 때가 아니다.
벌써 그렇게 얘기했고.
그렇게 얘기하고 워딩을 그렇게 할 것 같아요.
아니, 요번에도 했다니까.
네, 과거를 캐지 말고 미래로 가자.
네.
아니, 요번에 그렇게 얘기했어요.
네. 그리고 진짜 하고 싶었던 단어, 이번에 안 쓴 단어, 정치보복은 안 된다. 이런 정치보복이란 용어를 다음에 쓸 것 같아요. 그리고 모든 적폐를 그럼 같이 한번 까보자, 공개해보자. 이렇게 물귀신 작전으로 나올 수도 있고, 가장 중요한 말, 나는 모르는 일이다. 이 말을 정말 하고 싶을 것 같아. 나는 모르는 일이다. 문건이 어떻게 나오든 증거가 나오든 그래서 모르서 일관할 것 같아요. 자, 이런 정도는 아마 입장 표명이 앞으로 있을 수도 있는데 절대로 이명박 대통령이 양보하지 못할 것, 그리고 말하지 않을 것.
예. 뭡니까, 그게?
첫째, 박찬종 우리 어르신의 바람과는 달리 검찰 수사에는 응하지 않겠다. 이거 하나 하고, 금전적으로는 절대로 손해보지 않겠다.
검찰 수사에 대해서 이제 절대 응하지 않겠다. 이제 그거를 결국 피할 수가 없죠. 그러니까 이제 검찰에서 여러 가지 이제 지금 말씀하신 대로 증거를 확보를 해서 소환을 했는데 응할 수 없다.
네네.
구인장 발부해서 나중에 끌려가는 모습을 보일 수가 없죠.
자, 제가 그렇게 말씀드린 이유가 있어요.
이제 응할 수밖에 그렇게 되면은.
왜냐하면 본인이 좀 떳떳하거나 아니면 이것을 무마할 수 있다거나 아니면 주장 대 주장이 겹친다거나 그러면 검찰 수사에 쉽게 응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명박 대통령 그렇게 할 수 없는 딱한 처지에 있는 것이 문건에 나와 있는 것이 너무 깨알 같아요.
지금 이명박 전 대통령의 의혹에 대해서 뭐 여러 가지 얘기를 하고 계신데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사실 지금요.
네.
근데 그중에서 저는 뭐 개인적으로는 국정원에서 작성한 그 블랙리스트 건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왜냐하면 그 리스트에 제 동료들 이름이 많아서이기도 하고요.
네, 예, 예.
그게 굉장히 가슴이 아팠거든요.
이명박 정부 시절 국가정보원이 82명에 대해 퇴출 활동을 벌였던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당시 퇴출 대상은 이외수, 조정래 등 문인은 물론 전방위에 걸쳐 82명이나 됐습니다.
국가에서 정말 커다란 권력을 이용해서 개인을 사찰한 거다 라는 생각이 들면서 매우 불쾌했습니다. 그리고 매우 화가 났습니다.
사실 저 블랙리스트에 보면 저는 없습니다만 배칠수 그 친구가 있어요.
야, 배칠수.
아,
<laughs>
배칠수라고 예,
대통령 저기 흉내 냈다고.
성대모사.
성대모사 잘하는 친구 있잖아요.
안녕하십니까, MB입니다.
예, 그래서 배칠수를 보고 얼핏 보면 좀 시력 안 좋은 분들이 보면 그 배철수로 보일 수도 있거든요.
이런 분.
그래서 제가 블랙리스트에 있는 줄 알고 저를 걱정해 주시는 분도 계셨어요.
우리
나 아닐 거다. 네.
형님은 저 블랙리스트가 아니고 그레이 리스트에 포함되어 <laughs>
저는 그러니까 블랙리스트에도 없고 화이트리스트에도 없습니다.
White gray list.
회색입니다.
이 우리 국정원이 얼마나 정말 돌대가리들이냐면요.
영어로 해 그냥 차라리.
예?
Stonehead, stonehead.
Stonehead. 아니, 김제동, 김미화 자를 때가 언제인 줄 아세요? 재보궐 선거 직전에 자르고 지방선거 직전에 잘라가지고 선거에 악영향을 미칩니다.
네.
갖고 선거 참패하는데 결정적인 기여를 해요. 그러니까 도대체 수준이 뭐 정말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정말 단순 무식한 수준이죠. 왜냐면 제가 그걸 얘기하냐면 그 당시 제가 무슨 선거 기획위원장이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아니 이런 돌대가리들이 있나 제가요.
어쨌든 뭐 지금 저 피해를 입은 배우들을 비롯한 박원순 시장도 그렇고 지금 고소고발한 상태죠, 지금요? 이게 뭐 수사를 피할 수는 없는 거죠?
지금 박원순 시장을 필두로 해서 고소고발하고 뭐 최성 고양시장 같은 경우도 하고 그다음에 문성근 뭐 그 김여진 씨 같은 경우는 뭐 너무나 명백하지 않습니까?
네. 예, 예.
국정원 직원이 그렇게 그런 짓을 했다는 걸. 그래서 이제 문화예술인도 지금 문성근 씨를 필두로 해서 지금 고소고발단을 모으고 있잖아요. 블랙리스트 관련 피해자들, 문화예술인 인사들. 그래서 고소를 하면 뭐 수사를 안 할 수가 없죠.
예. 정두언 전 의원도 그 리스트에 이름이 있던 것 같은데요?
저는 리스트에 있는 정도가 아니라 직접 사찰을 당했죠. 리스트만 있는 게 아니고. 잠깐 제 사찰 얘기를 하면은 이제 제가 정권 초에 이제 형님 불출마 선언을 주동해가지고 이제 찍혀서 <laughs> 사찰 대상이 된 모양인데
네.
이제 저하고 만나는 사람까지도 다 조사를 하는 거예요. 저만 조사를 하는 게 아니라 미행을 하고.
예.
그러니까 이제 예를 들어서 지금 자유한국당의 박덕흠 의원이라고 있는데 박덕흠 의원이 굉장히 저희하고 저하고 정태근 의원하고 친해요. 옛날부터. 그래서 자주 만나서 어울려서 술도 먹고 그러는데 박덕흠 의원이 그 당시에는 이제 국회의원이 아니고 이제 기업을 했는데 금탑 산업훈장을 받았어요. 금탑 산업훈장을 받으면 세무조사가 몇 년간 유예되거든요. 근데 그걸 받자마자 40일 안에 세무조사가 들어왔어요. 그러니까 우리를 미행하다가 박덕흠 의원하고 같이 술 먹는 거를 또 본 모양이에요. 그러니까 <laughs> 아, 박덕흠이 스폰서 모양이다. 그래가지고 그걸 잡으려고 이런 일부터 시작해가지고 예.
민폐를 끼치셨네.
<laughs> 저를 또 이렇게 뒤지고 뒤지고 뒤지다가 안 되니까 이제 소위 찌라시라는 거 있잖아요. 찌라시 시장에다가 저를 각종 음해하는 이제 거를 막 이제 살포를 하는 겁니다.
예.
정두언이가 어디서 뭐 돈을 또 국정원에서 저 찌라시장 팀에 국정원 요원이 있어요.
아, 그걸 국정원에서 정보지, 사설정보지에다가 주는 거예요?
제가 알거든요.
아, 그거 담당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 국정원 요원도 있고 경찰 요원도 있고 증권 거래소 뭐 요원들도 있고 이렇게 모여가지고 그걸 작성을 해서 그걸 또 팔아먹어요. 근데 하여간 그 찌라시에 제가 그렇게 등장을 하는 겁니다. 그래갖고 청와대인데 또 저한테 애정이 있는 사람들도 있잖아요.
예.
수시로 전화가 와요. 형, 저 처신을 어떻게 하길래 맨날 이런 거 올라오냐고. 정말 사람이 그때 그런 정도가 되면 피폐해져요.
아, 그런 사찰을 당하고 있다는,
사찰을 당하고. 예, 그럼 내가 매일 미행당하고 뭐 나를 다 그렇게 주변 사람까지 괴롭히고 이러니까.
아, 뭐 어디 갈 때마다 계속 보는군요. 사람 만나기도 힘들겠는데요?
예, 그래서 이제 그걸 제가 결국 잡아냈죠. 저도 뭐 보통 사람은 아니거든요.
예, 예.
한 칼이 있는데요.
<laughs> 예, 한 칼이 있는데. 그래가지고 청와대 국정원에서 파견 나온 청와대 직원이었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SD를 찾아가가지고 저 이제 못 참겠다. 내가 그래도 저 아주 나쁜 저 사람은 아니니까 내가 자르란 소리는 못하겠다. 차라리. 차마.
강력하게 항의를 했군요.
예, 인사조치를 해라. 어쨌든. 그래갖고 인사조치를 했어요.
저 정두언 전 의원이 판도라 연계 지금 여기까지 왔는데, 정치보복 관련한 이 판도라에 대해서 저 짧게 평하고 넘어가죠. 예.
저는 지금까지 정두언 선배에 대해서 대체적으로 공감한다, 대체적으로 동의한다. 그랬는데 오늘은 대체적으로 동의하기 힘들다.
동의하기 힘들다.
네.
그럴 줄 알았어요.
뭐에 대해서?
정치보복이라고.
<laughs> 정치보.
문재인 대통령도 정권 초기니까 이런 점을 반면교사로 삼아서 그걸 휘하 감독을 할 때 그 점을 철저하게 겸손되게 하도록 해야 됩니다.